예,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위기상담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덟 번째로 위기 개입 방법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웰앤 존스라는 학자는 ABC 방법으로 위기 상담 개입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A는 achieve, B는 boil down, C는 cope라고 이렇게 쓰고 ABC 약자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담자와 만나서 먼저 접촉을 하라는 거죠. 위기를 만난 내담자와 만나서 접촉을 하다. achieve. 관계를 맺어라. 문제와 사건을 확인해 본다. 감정을 풀어나간다. 희망적인 기대감을 주게 된다. 이런 1차적으로 내담자와 접촉하는 단계를 achieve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본 영화 가운데 해피 어게인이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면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해피 어게인. 미국 영화 같은데 남편과 아내가 행복하게 살고 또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들은 아마 고등학생 고학년인 것 같았고 남편과 아내는 사이가 좋았는데 아내가 갑자기 병이 들어서 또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빠와 아들 두 사람만 남게 되었는데 두 사람이 이제 어머니의 상실 또 아내의 상실로 인해서 겪게 되는 고통의 시간들, 그 상실을 통하여 시간 시간 겪어나가는 여러 가지 아픔의 문제들을 잘 다룬 그런 영화 해피 어게인, 다시 행복을 찾아서 뭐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남편은 남편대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맞고 또 아들은 아들대로 자기 나름대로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서로서로 엄마에 대해서 아내에 대해서 이야기를 잘 하지 않고 자기 세계만, 자기 영역에서 일만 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에 두 사람이 폭발적으로 터지게 되죠. 그래서 아들도 한번 터지게 되고 아빠도 그런 고통의 시간 속에서 깊은 절망 속에 한번 빠졌다가 다시 헤어나오는, 그래서 결국은 아내를 잃고 또 아들에게는 엄마를 잃은 그 슬픔의 과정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두 사람이 다시 행복한 가정으로, 비록 두 사람이지만 이제 나중에 아빠는 새로운 여자친구를 만나고 또 아들도 이제 여자친구가 있으면서 서로 좋은 그런 행복한 관계로 나아가는 그런 영화가 해피 어게인인데, 위기를 만난 그런 가정의 아주 상담적인 관점에서 볼 때 참고하기 좋은 그런 영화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웰앤 존슨은 먼저 내담자, 위기를 만난 내담자와 접촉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와 사건을 분명하게 확인하고 또 함께 있어주면서 감정을 풀어낼 수 있도록 관계를 잘 형성하고 그 무거운 감정을 잘 해소할 수 있도록 감정을 잘 풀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지나면 희망이 있을 거라는 희망에 대한 소망의 꿈을 마음속에 심어주는 것이 또 소중합니다. 두 번째는 문제의 본질로부터 문제를 요약하라. 내담자는 문제를 크게 봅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문제를 다룰 방법을 모르고 혼란 속에 상황 속에 빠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극복하고 개척해 나가야 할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럴 때 상담자가 내담자의 그 혼란한 상황에서 문제 상황을 잘 탐구할 수 있도록 어려운 문제가 무엇이고 어떻게 헤쳐나가고 현재 가진 자원이 무엇이고 미래에 어떤 희망이 있고 여러 가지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문제의 본질을 찾고 그 문제를 길게 보지 말고 단순하게 간략하게 요약하는 것. 문제를 아주 간단하게 이거는 어떤 새로운 취업을 하면 다 해결됩니다. 이거는 또 건강이 돌아오면 다 해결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방향을 전환하면 문제가 달라질 것입니다. 문제를 크게 보지 말고 간단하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요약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위협을 규명하고 초점을 맞춘다. 문제의 핵심. 일반 상담에서도 내담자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오면 내담자는 자기 문제를 굉장히 크게 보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제하고 늘 싸우고 있고 문제가 자기 인생의 큰 걸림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문제로부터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상담자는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 하나 바꾸고 관점 하나 바꾸고 행동 하나 바꾸면 문제가 가볍게 해결될 수 있다는 그런 시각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상황을 탐구하고 위협을 규명하고 초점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여자 청년을 상담한 적이 있는데 이 청년이 찾아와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한참 동안 있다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서 그래 마음에 무거운 짐이 있는가 보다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하고 싶은 말을 해보라고 하니까 이 청년에게 20대 한 중후반쯤 됐는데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남자친구를 오랫동안 이제 사귀었는데 남자친구가 도박에 빠져서 여자친구에게 돈을 몇 천만 원 정도 이렇게 빌려가고 또 안 빌려주면 막 위협을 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남자친구가 도박에서 돈을 계속 잃으면서 얼마 전에 자살을 하게 됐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여자 청년은 자기 스스로 그 충격과 또 빚을 많이 지고 있는데 부모님도 모르고 자기 스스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이 되어서 상담실을 찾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 여청년의 이 미해결 과제에 큰 문제, 자기가 어떻게 빠져나올 수도 없고 해결할 수 없는 그 위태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의 가능성과 그가 문제에 대해서 다르게 볼 수 있는 시각을 다르게 가질 수 있도록 문제를 요약해주고 문제의 위험성과 문제의 가능성과 해결의 어떤 방안들에 대해서 압축하고 요약을 해주면서 몇 가지로 이제 시간이 지나서 여청년에게 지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풀 수 없는 문제를 부모님에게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해라, 이런 문제가 있었다고. 여청년이 사실대로 그대로 받아들여서 부모님에게 뭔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 청년이 부모님이 그 문제를 빚도 갚아주고 해서 또 부모님이 여러 가지 지원을 많이 해주심으로 인해 가지고 부모님이 운영하는 그런 가게에 가서 일을 하면서 다시 건강하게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문제에 빠지고 위기에 빠지면 자신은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이나 혼란 속에서 구체적인 방안을 찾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상담자는 바깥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관점, 여러 가지 해결책들이 많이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로 내담자의 독창성과 자원을 목록화하여 적극적으로 코프 대처하라. 내담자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담자 안에 어떤 독창성, 자원을 노트에다 적어보는 것입니다. 목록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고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그런데 내담자 자신은 그런 자원과 장점이 있는지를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문제의 웅덩이에 빠져 있으니까 그것을 잘 알지 못합니다.
상담자가 그것을 찾아주고 그것을 통해서 새로운 가능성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을 찾아주면 내담자의 시각이 달라지고 관점이 달라지고 마음문이 열리고 여러 가지 희망의 눈동자로 밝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적극적으로 대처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원을 목록화한다. 결단할 수 있도록 상담자가 돕는다. 또 타인과 관계를 잘 맺어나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조절하고 또 안내해 준다. 또 새롭게 배운 것을 정리하면서 스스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이 ABC 방법, 웨렌 존스가 주장하는 위기 개입 방법, 물론 많이 다른 방법들도 있지만 웨렌 존스가 주장하는 위기 개입 방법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위기 속성과 결과, 물론 이 내용들은 요약하는 의미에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왔던 내용들이기도 합니다. 위기 속성의 결과, 속성과 결과, 위기는 정상적인 상태와 위기 상태로 나눠볼 때 정상적인 상태로 되면 사람은 성장하기 쉽지만 위기 상태는 까딱 잘못하면 깊이 퇴보할 수도 있고 또 잘 대처하면 성장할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는 좋은 것이다, 나쁜 것이다, 그렇게 말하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위기는 누구나 만나지 않기를 바라겠죠. 위기가 찾아오지 않기를 바라겠죠. 그러나 싫지만, 힘들지만 어렵지만 위기를 통과하면 더 나은 발전과 성장에 좋은 상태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교재에 보면 위기상담, 스캇 프로이드의 교재에 보면 위기의 종류를 더 다양하게 들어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3쪽 이하에 쭉 보면 발달상의 위기도 있고 상황적인 위기, 이것이 이제 우발적으로 생기는 그런 위기들을 말합니다. 실존적인 위기, 어떤 신념이나 가치관에 대해서 흔들리는 실존적인 위기, 나의 존재 자체에 대한 그런 위기도 있을 수 있고, 또 사람 간의 대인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그런 위기들도 있고 또 영적인 위기도 있다. 다섯 가지로 위기의 종류를 좀 세분화시켜서 나눠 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이 땅을 살면서 한평생 가운데 크고 작은 위기를 많이 만납니다. 수십 번 이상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사람은 절망도 경험하고 슬픔도 기쁨도 좌절도 여러 가지 부정적인 또는 긍정적인 경험을 통해서도 성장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기는 사람을 압도하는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흥분하게 하고 분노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공허감을 가져다 준다. 그래서 위기를 만났을 때 처음 몇 주가 중요하다. 초기 단계에 위기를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위기가 장기적인 위기가 될 수도 있고 단기적으로 빨리 끝날 수도 있다. 4주에서 6주 동안 가장 효과적인 도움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위기 상담자는 위기를 만난 내담자를 적어도 4주 이내에 만나서 어떤 도움을 주면 훨씬 더 큰 도움이 되고 변화하고 발전하는 데 큰 기틀을 마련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위기는 사람의 생각, 감정, 행동을 왜곡시킨다. 문제가 크기 때문에 사람의 방향을 틀어버린다. 왜곡시킨다. 비정상적인 상태로 만들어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위기가 사람을 비정상적인 건강한 상태에서 비정상적인 상태로 왜곡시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위기가 가져다주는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섯 번째로 위기는 사람을 위축시켜 정상적인 활동을 어렵게 만들어주고 각종 질병이나 장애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봅니다. 위기는 정상적인 활동을 어렵게 하고 각종 질병, 장애, 우리 위기 스트레스 지수가 한 1, 2년 사이에 200점, 300점 이렇게 쌓이면 결국은 큰 병을 만든다. 우리 성인병 이런 것들도 우리 성인이 될 때까지 여러 가지 짠 음식, 매운 음식, 또 여러 가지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성인병에 잘 걸리는 것처럼 위기가 많이 쌓이고 위기 점수가 스트레스가 높아진 상태에서 오래 지나게 되면 각종 질병이나 장애까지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절한 대응을 못하면, 위기가 왔을 때 적절한 대응을 못하면 오랫동안의 후유증을 남길 수가 있다. 이것이 위기의 어떤 속성, 또 위기가 주는 결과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학기를 통해서 우리는 위기의 전반적인 위기가 주는 여러 가지 특성, 내용, 의미, 또 위기 상담자로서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할 것인지, 위기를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하고 객관적인 정보 자료를 통해서 위기를 가진 사람을 도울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고 나누고 토론하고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강의를 동영상 시청을 하고 사이버 캠퍼스 학습활동에 나오는 토론 과제에 대해서 다양한 답변을, 자기 생각을, 자기 주장을, 자기가 생각하는 위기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제시하면 많은 도움이 되고 또 학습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